친구들 어서오고 안녕, 석가남이야. 오늘은 상위 1%만 아는 순공시간 늘리는 법인데, 내가 예전에도 공부시간 늘리는 법은 몇 번 얘기한 것 같아. 아무튼 오늘은 순공 8시간에서 10시간까지는 대부분 누구나 가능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할 거임. 자, 일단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 내가 여쭤볼게. 님들 하루 순공 10시간 하면 대단한 거지? 진짜 열심히 한 거잖아. 그런데 순공 17시간 하는 놈 있네? 그렇다면 얘는 10시간 하는 놈보다 1.7배 부지런한 걸까? 1.7배 부지런하고 1.7배 인내력이 더 강한 걸까? 어떻게 생각해? 시간만 놓고 보면 분명 그렇지. 왜 why? 10시간과 17시간이니까. 그런데 직관적으로 1.7배보다 더 힘들 것 같잖아. 그렇다면 정확히 몇 배 정도 힘든 걸까? 좀 애매하지? 일단 이것부터 확실히 알 수 있어야 돼. 내 생각을 딱 말씀해드릴게. 님들 하루 6시간 잔다고 치자. 그러면 하루 24시간이니까 10시간 순공하는 애는 하루 8시간이 자유시간임. 그런데 순공 17시간 하는 애는 자유시간이 고작 1시간짜리란 말이야. 즉 결론이 뭐냐? 즉 자유시간이 하루 8시간 vs 1시간이니까 순공 17은 10보다 8배는 더 어려운 거지. 고작 1.7배가 아니라. 그런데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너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왜냐면 순공 10시간을 하는 자체도 되게 상위권이거든. 엄청 최상위권이란 말이야. 그런데 17시간이나 하는 놈이 존재할 수가 있냐? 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 그래서 실제로 누가 순공 15시간 했다, 16시간 했다 하면 구라 아니냐, 뭐 이렇게 의심하는 경우가 많단 말이야. 솔직히 나도 17시간을 찍어본 적이 없어서 그런 의심을 했던 적이 있는데, 내가 봤을 때 그들이 말한 건 사실일 가능성이 높아. 아니 석가야, 그게 말이 되냐? 순공 10시간 하는 놈보다 8배나 인내력이 강한 놈이 존재할 수가 있냐? 같은 인간인데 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건 이렇게 이해하면 직관적으로 쉽게 이해가 돼. 보통 남자들 키는 커봤자 185 정도잖아. 그런데 우리가 길을 가다 보면 키가 196 뭐 이런 사람 보이잖아. 그리고 와 진짜 키가 크네 뭐 이런 생각 들어버리지. 화가 나기도 하고. 그런데 사실 196 정도는 길에서 보는 경우도 되게 드물고, 그래서 나는 내가 실제 눈으로 본 196이 내가 아는 키의 max다, 최고봉이다 생각하고 살았어. 그런데 세상은 넓어서 하승진이라는 인물도 있단 말이야. 하승진 아저씨 키가 220인가 230인가 그렇잖아. 그러니까 좁디 좁은 우리나라에서도 키가 220짜리 230짜리가 있다고. 그런데 우리는 인터넷이 있고 유튜브가 있고 TV가 있고 하니까 하승진이라는 사람의 존재를 알아서 키가 220인 사람도 있나 보다 뭐 이렇게 알고 있지만, 만약 그런 매체가 없었으면 우리는 우리 주변에서 봤던 가장 키가 큰 사람을 기준으로 그것보다 키가 큰 사람이 있을 수 있냐는 의심을 품었을 거야. 즉 우리 주변을 보고 한계를 정했을 거란 거지. 즉 196보다 큰 사람이 있는 게 가능함? 뭐 이런 의심이 당연히 들었을 거다 이거란 말이야. 순공 시간이란 게 이거랑 좀 비슷한 거거든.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 주위에는 순공 10시간 하는 사람도 드물어. 최상위권들만 보통 이렇게 하니까. 하지만 순공 10시간 하는 사람은 눈으로 본 적 있잖아. 재수없는 전교 1등 돌대가리 암기왕 석가남 같은 놈들. 그러니까 10시간짜리는 그나마 믿을 수가 있는데 순공 17시간짜리들은 솔직히 믿을 수가 없단 말이야. 왜냐? 본 적이 없으니까. 그리고 내가 직접 공부 잡고 해보면 쌍욕이 절로 나오면서 시바 그게 말이 되냐 싶으니까. 실제 나도 그렇게까지 하지 못했어. 그렇지만 난 17시간 순공하는 놈들이 있다는 걸 의심하진 않음. 분명 있을 거라 생각해. 왜냐면 키가 220, 230인 사람도 있는 것처럼 순공 17시간 하는 미친놈도 5천만 중에서 몇백 명은 있겠지. 심지어 그 순공 17시간을 2년 동안 쉬지 않고 했다고 주장하는 고승덕이란 인물도 있는데, 이 양반이 호소인이 아닌 게 이 사람이 2년 만에 사법고시, 행정고시, 외무고시 3개 고시를 다 합격했단 말이야. 말도 안 되는 업적인데 이 업적만 봐도 이게 순공 17시간 조지지 않고서는 도저히 불가능한 성취다 이거지. 법과목 암기할 게 얼마나 많은데 이거 3개를 다 합격해버리냐고. 자, 내가 오늘 이 얘기 여러분께 드리는 이유 뭘까? 자, 이제 거꾸로 뒤집어서 생각해봐. 결국 순공 10시간을 하는 건 순공 17시간 하는 거에 비해서 8배나 쉬운 일이지. 그런데 상식적으로 같은 인간인데 8배나 쉬운 일이면 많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이 들지 않아? 실제 내가 하위권 과외도 많이 해봤는데 순공 10시간은 몰라도 8시간까지는 대부분 할 수 있더라고. 간절함과 동기부여 플러스 꾸준한 연습을 한다고 전제하면 말이지. 순공 8시간은 사실 순공 17시간 하는 거에 비해서 자유시간 기준으로다가 10배 정도 쉬운 건데 정말 사람이 마음먹고 노력하는데 순공 8시간을 못할까? 이런 생각을 해보라 이거야. 물론 바로는 못할 수 있어. 꾸준히 훈련을 하고 빌드업하고 체계를 쌓아야 되니까. 그런데 바로 안 된다고 해서 최종적으로 안 되는 건 아니다 이거지. 실제로 내 경험만 놓고 봐도 나도 N성향이 너무 강해서 공부할 때마다 맨날 집중 안 되고 딴 생각만 드는 사람임. 오죽하면 10분 공부법 같은 걸 개발했겠어. 하도 집중이 안 돼버리니까 10분이라도 제대로 해보자 이런 마인드로 한 거라고. 예전 영상에서도 말한 적 있지만 사실 중3 때인가 5분 공부법부터 나는 시작했어. 그런데 이런 나도 순공 10시간까지는 열심히 노력하니까 꽤 빠른 시간 안에 늘릴 수 있었어. 결국 고3 때는 17시간은 못 찍었지만 15시간까지는 찍었단 말이야. 물론 내가 15시간 했어도 17시간 형님들보단 3배 정도 쉬운 거지. 쉬는 시간 기준 3시간 vs 1시간이니까. 그래서 나는 15시간 하면서 뒤질 것 같을 때 항상 그렇게 생각을 했음. 나보다 3배가 더 큰 고통도 견디는 괴물들도 있구나. 뭐 이랬단 말이지. 사실 나도 경험상 17시간은 노력으로 안 된다고 생각함. 이건 그냥 타고나야 되는 거 맞아. 그런데 그 사람들도 타고난 거 플러스 엄청난 노력을 해서 그 경지에 이르긴 한 거거든. 아무튼 그런데 솔직히 하위권 과외 경험으로 보나 직관적으로 보나 순공 8까지는 대부분 가능해. 순공 10까지도 충분히 할 수가 있어. 17시간보다 10배 쉽고 8배 쉬운 건데 뭐. 그런데 요즘 세태가 너무 막장인 게 50% 이상의 애들이 자기가 ADHD라고 주장하고 호소인을 하고 있다고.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는데 그런 기준이면 나도 ADHD 중에서도 상위권이야. 맨날 딴 생각 들고 잡념이 든다니까. N성향이 너무 강해서. 그런데 실제 ADHD면 모르겠는데 그것도 아니면서 패션으로다가 조지는 건 자기의 잠재력과 성장 가능성을 막는 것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라고 생각한다고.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순공 시간을 늘리는 구체적인 꿀팁은 여러분이 원하신다면 다음에 말씀드릴게. 뜬금없이 석가남이의 공부 잘하는 비법이 알고 싶다? 고정 댓글을 참고해봐. 오늘은 여기까지.